안녕하세요. 태차장입니다. 오늘도 게리 바이너척의 책을 하나 준비해 보았습니다. 이백구십구 가지 질문이라는 책인데, 스타트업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대한 질문들을 이제 다 큐 앤 에이로 모아놓은 책인데, 그중에 hustle이라는 챕터가 있어요. 그래서 그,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. Hustle이란 뭘까요? Hustle, hustle 하면은 이제 영어에서 이제 뉘앙스가 힘내! 끝까지 달려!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당신이 열정을 가진 일에 최대한 에너지를 다 쏟아 부어라. 그래서 조금 동기부여스러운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이 책의 저자인 게리 바이너척, 게, 게리 비라고 하는데, 게리 바이너척은 이렇게 이야기해요. 당신의 하루를 마지막 한 방울까지 쥐어 짜내는 것이 hustle이다. 당면한 목표를 달성하는데 모든 노력을 쏟아붓는 것이다. 일 분 일 초도 아껴 쓰는 것이다. 한순간도 빠짐없이. 어, micromanaging이라는 개념과 아주 동일합니다. 사실 성공하는 분들은 결국엔 시간을 어떻게 쓰, 누구를 어느 공간에서 어떻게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나누느냐. 그러니까 일 분 일 초의 퀄리티를 굉장히 높이는 작업을 많이 하죠. 그래서 게리 바이너척의 이야기가 여기 써 있어요. 한번 읽어볼게요. 나는 커리어 초반에도 지금처럼 부지런히 노력했으면 좋았을 거라고 생각한다. 내가 스물여섯 살 때 아무도 이메일을 사용하지 않았다. 나도 그랬고 와인업계에서도 그랬다. 나는 저녁 일곱 시 반이나 어, 여덟 시 반쯤 퇴근하고 가게는 아홉 시에 닫았다. 그래서 닌텐도 게임 큐브 게임기로 모노폴리 게임을 할 시간이 있었다. 나는 여자친구와 아파트에 살고 있었고 제일 친한 친구가 위층에 살았다. 회의에도 나가지 않았다. 뉴저지에 살았고 아직 뉴욕시가 어, 그렇게 복잡해지기, 어, 혼잡해지기 전이었다. 그 이후, 그 후로 나는 잃어버린 시간을 보충했다. 내 생각에는 확실히 운동선수보다 사업가로 성공하는 게 훨씬 더 쉽다. 사업가는 전성기를 맞이할 기간이 훨씬 길기 때문이다. 오늘날 내가 과거 어느 때보다 분주히 일하는 건 그런, 그럴 여건이 마련된 덕분이다. 일부 사람들은 이토록 강도 높게 일할 수 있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걸 불만스러워하지만 훌륭한 기업가라면 기술과 인터넷이 우리에게 제공한 잠재력에 대해 크게 감사하며 다른 사람들이 느긋한 시간을 보내는 동안 분주히 노력할 것이다. 뒤에 이야기도 있는데 이게 굉장히 키입니다. 음, 누구는 불, 이 분주함에, 이 빡셈에 불평함을 갖지만 누군가는 어, 이 인터넷이 주는 뭐 모든 자료가 있죠. 유튜브나 구글이나 다 찾아보면 없는 게 없습니다. 이제 핑계예요. 이제는 이제 모든 노하우가 있고 결국은 실행하면서 나만의 방식, 나만의 패턴을 찾는 게 성공의 이제 키가 된 지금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어, hustle, 내 인생에 나는 언제 가장 많은 hustle을 했는가? 음, 그런 것들을 한번 꼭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지금 나는 왜 hustle하지 않는가? 스스로에게 던져볼 아주 중요한 질문이라서 이거 한번 이렇게 책을 가지고 나누어 봤습니다.
스타트업 삼 개월 뒤 당신이 기필코 묻게 될 이백구십구 가지 질문.